포항에는 도심과 외곽을 가리지 않고 아파트 건설이 활발히 이뤄지고 있는데요. 포항의 한 주택단지는 50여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아파트 공사 현장 때문에 1년이 넘도록 불편을 겪고 있지만 마땅한 대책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류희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포항시 북구 학산동의 한 주택가입니다. 담벼락마다 소음과 먼지 때문에 살 수가 없다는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. 주민들이 현수막을 내건 이유는 마을 바로 뒤편에서 진행 중인 아파트 신축공사 때문입니다. 공사장에서 발생하는 소음과 먼지로 인해 공사 시작 이후 1년이 넘도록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게 주민들의 주장입니다.
올여름 같은데 그 무더위에도 이 문제가 나니까 창문을 못 열고 그 더위에 그냥 문 닫아놓고 어르신들 고생하십니다. 죄송합니다. 물이라도 한 병 드렸으면 이런 현상까지 안 왔다 이 말이라. 한마디 없었어요.
이뿐만이 아닙니다. 공사 현장 자체가 산을 깎아 만든 곳이다 보니 비가 내리는 날이면 흙탕물이 흘러내려 배수로가 넘치기 일쑤고, 비가 그친 뒤 흙탕물이 마르면 모래더미는 또 다른 흙먼지를 발생시키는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대책을 호소합니다.
저기 지금 현장에서 토사물이 그냥 나와서 이쪽 하수도로 이렇게 지나갑니다. 작은 그 모래 알갱이들이 쫙 하얗게 남습니다. 그럼 차가 지금 이렇게 다니지 않습니까? 그럼 이 알갱이가 이제 먼지를 일으키면서 하니까.
시공사 측은 최근 피해 주민들과 만나 서로의 입장을 나눴다면서 앞으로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.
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그 의견을 수렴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전달을 해주시면 저희도 그거에 대한 그 논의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회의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.
포항 도심과 외곽을 가리지 않고 아파트 건축공사가 계속되면서 늘어가는 주민 피해 호소에 대한 대응도 살펴봐야 할 때입니다. HCN 뉴스 류희진입니다.